네, 최근 덴마크령 그린란드가 이슈의 중심에 섰습니다. 기후변화로 빙하가 녹으면서 그린란드의 지정학적 위치와 풍부한 광물 자원이 주목받고 있는 건데요. 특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노골적으로 눈독을 들이면서 덴마크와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북극권 국가들의 협의체 북극이사회 의장직을 덴마크령 그린란드 자치정부의 비비안 모츠펠트 외무장관이 맡기로 했습니다.
Danes, but we don't want to be Americans either, and, and our cooperation.
천구백구십육 년 설립된 북극이사회는 러시아와 덴마크, 노르웨이, 미국 등 여덟 개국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년마다 돌아가며 의장국을 맡습니다.
Fra, fra starten af, det er, at vi er klar til et stærkt partnerskab. Vi er klar til, til og det, det synes jeg, at det, det går bredere ud end kun os.
이달부터 의장국이 노르웨이에서 덴마크로 넘어가자 덴마크가 의장국은 맡되
Vi
Hvad der er, er rigsfællesskabets tilgang øh, til alle dele.
의장직은 그린란드에 넘기기로 한 겁니다. 덴마크와 그린란드 사이의 관계를 재정립하려는 의도로 읽힙니다.
Og det rigsfællesskab skal være godt for alle tre parter, og det skal være moderne, og derfor går vi i gang med en modernisering nu af det grønlandsk-danske forhold.
덴마크가 그린란드와의 관계에 공을 들이는 이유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영토 욕심에 있습니다. 트럼프가 그린란드 합병 추진에 대한 야욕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